한번 또 살짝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근데 사실은 내가 이 잠자는 방을 잘 공개를 안 하는데 이제 할머니 방이니까 공개도 될 것 같아.
아이, 무슨 할머니 방이에요.
아이, 할머니. 그럼 여기서 같이 주무시는 거예요, 선생님?
에? 아니야. 난 저기, 저기 올라가 보질 못했어.
와!
아, 들어오지도 못하셨어요?
아, 아.
오늘 처음, 처음 들어가신 건데?
이참에 보세요. 이참에. 이참에 같이 구경해요, 선생님. 이참에.
아니야, 아니야.
근데 무슨 뭐 이렇게 막 그런 이제 뭐 항아리 뭐 이런 자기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그냥 미니멀 라이프세요.
이제 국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골동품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 심플한데요? 네.
여기 앉아서 그럼 뭐, 뭐 하루 일기 쓰세요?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이게 법화경도 읽고, 예.
어,
법화경.
제가 이제 절에 열심히,
여기서 법화경을 읽으면 난 저쪽에서 성경을 읽어.
아, 진짜.
예, 법화경 좀 읽고 이제 뭐 쓰기도 하고 그래요.
어. 아.
어, 글도 쓰시고, 뭐, 하시고 하시는구나.
음. 이렇게 이제 쭉 받아 써가지고, 예.
진짜 그러. 아. 어머, 그러네, 선생님.
밤새도록 써, 이건.
이런 거 약간 이런 거 하시면서 좀 마음 다스리시는 거죠?
네, 그런 거죠, 뭐. 예.
나도 마음 다스려. 얼마나 참는데.
아, 안 보셔도.
그럼 여기는 오늘 처음 들어오신 거죠?
그냥 잘 안 들어.
한번 누, 안, 누워보시면 안 돼요?
아,
다,
아니, 이렇게 빨리 나가세요.
누, 누워, 누워서 기분 좋으면 계속 있을 것 같아, 나도.
다시는 그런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다시 기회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그럼 이 선생님 방으로
아, 우리 선생님 방은,
선생님 방이
그러면
우리 이 선생님은
있어요?
아니, 내 방.
좀 내가 잘 꾸며주질 못했어요.
어, 사람, 왜 그 사람을 그렇게 무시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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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같이 주무시는 거 아니냐고요.
방을 방을 심지어 잘 꾸며드리지 못했대.
근데 이 선생님 방은 정말 볼 수가 없는데
선생님 보여, 구해주세요.
한번 선생님 공개해 주세요. 선생님 어떻게 살고 계시?
그냥 화날 때만 들어가는 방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아, 진짜 오, 오랜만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네. 잘 안 들어가요. 잘 안 들어가고
아니야, 방, 방이라고를 써놓고, 방은 아니고 그냥, 아이, 그냥,
<laughs>
진짜
지겨되죠?
한강 view도 없고 그냥 그죠?
<laughs>
view도 그냥.
불쌍하지. 딱 나오, 들어오면 불쌍한 거야.
화내고
그래도 에어컨은 있네요, 선생님. 더울 더울 때 괜찮네.
아, 올여름 더웠잖아.
에어컨은 있어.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커피를 여기서 타시는 거 보면 안 나오시네.
거의 안 나오시나 보다 그냥 방은. 그러니까 여기서 주로 생활하고 계시. 아니, 여기 선생님 이 view가 너무 좋다. 은행나무 view. 지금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인 것 같은데요? 지금이 가장 만끽할.
너무 날 불쌍하게 얘기하지.
근데 여기, 여기서는 그냥 자기가 그냥 잠자러 잠깐 들어오지 들어오지도 않아요. 잘.
아, 거실에 주로 계시는구나.
예, 예, 예.
저 은행나무, 은행나무 보면서
저기 앉아서. 여기는 이제 여기는, 여기는 주방이에요.
아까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주방도 한강view야.
보여줄 거나 있어, 방이?
야, 선생님 주방 한강view에서 요리하는 느낌은 어떨?
와,
어머. 아니 근데 투, 반투명이라도 다 보여요, 선생님. 이건 왠지 이상해 선생님 존인 것 같아요. 술, 술, 다 술.
다술이네.
한번 열어봐도 돼요, 선생님? 선생님의 보물 창고.
네, 열어봐도 돼요. 네.
이야. 아, 와.
어휴.
짜잔. 아, 어머나 세상에. 뭐 이것도 술이에요? 선생님, 이런 것도 술이에요?
와. 혹시 여기 가장 비싼 술이 혹시?
제일 비싼 술이 어떤 거냐? 자기가 좋아하는 술이 제일 비싼 거예요. 다른 건 맥날 해봐야 소용없어. 자기가 먹는 술만 먹으니까.
와, 이거, 이거, 어, 이거
아, 정환 씨 그래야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난 솔직한 얘기로 제일 요새 제일 비싼 거는 그냥 우리 한국 술을 좋아해.
비싼 술. 삼십 년. 음. 아니, 근데 선생님, 이 정도 연세, 워낙 건강하시지만 영양제 같은 건 안 챙겨 드세요?
음.
음식만으로 챙겨 드세요?
어, 근데 이 선생님은 진짜 영양제를 안 먹어요.
비타민하고 이런 거
안 먹어요.
절대 안 드세요. 근데 정말 선생님 조상 때부터 다 건강하세요.
그게 최고인 것 같아.
다 건강하세요.
타고난 거, 타고난 거.
우리 어머니 백 살에 돌아가셨어요.
어, 어머니.
네, 우리 어머니 백 살에 돌아가셨어요. 네.
장수하셨구나.
근데 그거는 아마 선생님이 음식으로 정말,
네, 저도 뭐, 어떤 뭐.
아, 내가 만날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 와이프가 아, 참 효부다 효부다 다 그래.
예. 네.
어른들 잘, 잘 모신다고.
예.
근데 그건 어, 부모님들이 오래 살면 자연이었는 거예요. 본인이 잘해서 효부가 아니야. 어른들이 오래 살아서 효부지.
근데 뭐 둘,
그거 잘 생각해봐요.
근데 그것도 그런, 이런 걸 해주셨기 때문에 또 잘 챙겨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잘 모셨기 때문에.
저희는 다 선생님 편이에요.
안 통하네.
아니, <laughs> 참네.
아,
근데 가끔 너무 서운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나 원래 이래. 이래서 싸운다니까.
아, 그냥 고마워 이 말 한마디면 모든 게 다 녹는데.
아니, 그냥 같은, 같은 말이라도.
아니 고맙긴 그게 생활인데 뭐가 고마워?
아,
에?
아유, 정말.
며느님이 아시면 큰일 나실걸요?
며느리는 항상 뭐 우리가 싸운 거 같으면 이렇게 보면 나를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그건 들어봐야겠는데요, 아버님. 저로 가시죠.
아유, 네.
빨리 얼른, 얼른 가요. 아, 저쪽으로.
네.
난 역시 엄마 편이야.
엄마 편이지.
음. 여기는 또 뭐 다이닝 룸인가 봐요.
예, 여기는 뭐 이제 우리 가족이 식탁이, 식탁이 크니, 크잖아요.
대가족이니까. 아니, 이런 게 안 보여서 너무 서운해서 우리 선생님인데
아, 내가 이게 악기가 하나, 유일하게 우리 집에 국악하는 사람으로서 딱 하나 있는 게 요거 하나 있는 거예요.
있어야죠. 음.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오백 년 살자는데 웬 성화요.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님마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아무렴 그렇지 그러고 말고 한 오백 년 살자는데 웬 성화요.
아. 와, 선생님. 와, 눈물 날 것 같아.
우리의 소리는 한이 많아.
진짜. 아니, 어떻게 바로 또 그렇게.
예.
<laughs> 뒤에서.
주무셨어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주무셨는데 깨우셔야 돼. 깨우셔.
뭐 잘못한 일이 있으신 거 아니시죠?
보통.
<laughs> 지금 계속 공손하게.
아니. 아니, 아니야. 잘못하신 게 있으시겠어. 아유, 그럴 수도 있, 살다 잘못할 수도 있지.
근데 이제 좀 드시고 하셔야지. 에너지가 지금. 예. 진짜 냉면이에요.
아유, 이걸, 이거를, 아니, 이거를 언제 다 이거를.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뭐 무슨 냉면이에요? 뭐 학?
이거는 이북, 이북식인데 조금 이제 우리 서울식하고 좀 혼합된 거.
이북식 냉면. 어.
음. 그래서 입맛이 맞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laughs> 걱정된다.
아유.
음.
잘 먹겠습니다.
평양냉면 많이 안 먹어봐서.
음.
저기 이상해 선생님이 집안이 다 이북, 이북이시거든요.
예, 예, 그건 알아요.
아.
빈대떡도 이북식이에요, 요게.
두 분 처음 어디서 만나신 거예요?
처음에 어떻게 됐냐면은 예전에는 사실은 그 나이트 클럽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예, 아주 옛날에는. 그때는 그 대형 가수들 다 나오더라고요.
아.
뭐 윤복희 선배님, 김연자, 뭐 이런 가수들 쭉 하시고 이제 국악이 흔치가 않다 보니까 완전히 그 프로그램의 가장 하이라이트한 그, 그 시간에 들어갔어요.
음. 이야.
김영림 패키지 쇼를 하는 거야.
이야.
한무 씨 뭐
한문 선생님
예.
이런 분들이 음.
알죠?
소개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하는데 와서 공연을 보고
뭐 사회자가 이걸 그냥 꽈리를 그냥 있는 대로 불어.
음.
김영희 선생님.
한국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김영림을 <laughs> 소개합니다.
그러면
네.
하얀 센터로다가 그냥 나오는데 쫙 비치는데 이 여자가 그냥 하얀 옷 입고 나오는데 야, 뭐 천사가 나오는 것 같아.
흰 조명으로 그냥. 와.
아, 거기서 그냥 깨 끝났구나.
무슨 또 천사, 아유 정말.
음. 아, 그때 그랬어, 내가 보기에. 그래서 반했지. 반해하고 계속 따라다녔지.
와. 음.
계속 안 만나. 계속 안 만나. 안 만나.
어, 그때는.
안 만나셨구나.
그래, 어떻게 연예부장한테 저 뭐 좋아하는지 좀 물어봐라.
와.
족발 좋아한다 그랬어. 족발 사가지고 가. 그것도 뭐 일, 이 분만 사는 게 아니고 그거 나오는 사람들 다 먹으라고 아예 그냥 갔다가.
야, 구애하셨네, 선생님.
그, 그렇게 갔다가 뭐 했는데 안 만나. 끝까지 안 만나. 집을 알아갖고 장위동 살았거든. 기다리고 그 기다려서
기다렸어요, 집 앞에서.
그러는데.
저기서 내려오더라고. 딱 내리는 거 보고 바로 잡아가지고 그냥
아유.
거꾸로 집어니까 와 사람 살려
어머, 어머. 어.
아, 진짜요? 되게 기다리시다가 택시 잡아놓고 출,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 진짜 막
예, 그건 쟤는 납치당했는데
네.
너무 놀라셨겠다.
이제 갔는데 호텔 앞에 딱 차를 세웠어요. 그러니까 나도 너무 창피해가지고 네, 막 따라 들어갔어요.
응.
그냥 일단은 막 빨리빨리 내가 걸어 들어갔어요. <laughs> 근데 이, 이분이 옛날에 되게 말랐었어요. 그 와중에 아무리 봐도 저 사람은 아닌 거예요. 아무리 봐도 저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 와중에 <laughs> 들어가, 같이 따라갔는데도.
네. 그러니까 너무 그냥 뭐 말, 마르고 사람이 이렇게 해서 이상형이 아니죠.
이상형은 아니셨군요. 일단 웃으면서 얘기하면 안 되지만 이게 납치된 상황인데, 납치된 상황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 목숨을 걸고라도.
아니 근데 그 납치되기 전에 계속 결혼을 운운했기 때문에 내가 갑자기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계속 생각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음.
나는 결혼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와. 근데 어떻게 오케이 하겠어요? 어떻게 사귀게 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선생님?
그러고 나서 코미디 협회에서 야외를 갔는데 날 보고 가재요.
음.
갔는데 차가 딱 내리는데 누가 수상 스키를 타는데 막 맨발 스키를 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오. 어머.
저분은 뭐 하는 사람이 저렇게 잘 타냐고.
오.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저, 아, 저기 이상해라고. 아, 저기 이상해라고.
헉!
그러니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나 내릴 때 그걸 보여주느냐고.
여기 타이밍 맞춰야 되잖아.
네.
근데 내가 볼 때 신발이 있었는데, 야, 차 온다! 너무 빼서 맨발로 탄 것 같아. 그지?
딱 타이밍 맞추신 거죠? 연출하신 거예요?
보여주는 거지. 보여주는 거지.
야, 근데 아우 대단하시다.
아, 그리고 막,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 저 사람이 스키를 되게 잘 타는 사람이구나.
미녀를 쟁취하기 위해서.
이제 스키를 되게 잘 타는 사람이구나. 이제 그러고 이제 그날 헤어지고 왔는데 그 인터뷰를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취미가 뭐냐 그래서 그냥 나도 모르게 저 수상 스키인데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기자가 어, 내 국악이 수상 스키도 타세요.
음.
이래서 내가 그냥 조금 타요. 이래, 이랬 거야.
어.
그랬더니 그때부터 막 수상 스키 타자고 막 난리가 난 거야. 무조건 자기네가 음, 양평에 양수리 갈 테니까 뭐 좀 와서 좀 협조 좀 해달라고 막 계속 연락이 매일 오는 거야.
너무 신선하니까. 어머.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지 내가.
어머.
저기요, 나 수상스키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야, 미녀를 얻으셨네. 그 수상스키로 인해서 이 년 동안도 안 됐는데.
됐고,
그러면서 약간 감정이 조금 발전하기 시작하신 거군요.
네. 그리고 얼마 정도 조금 시간이 흘렀는데 날 보고 어느 날 한국일보에서 연락이 와서 만나자 그러더라고, 부장님이.
어.
그래서 나갔더니 이 사람은 노름의 일인자래요. 노름의 일인자래요. 노름에.
이상해 씨가.
예.
기사 쓰려고 나온 게 아니고 말리러 나오신 거네. 거네요.
말리러 나왔죠.
야.
그래가지고 그리고 며칠 이제 지났어요. 그랬는데 이상해 선생님이 기자 인터뷰 좀 하재요. 그냥 떨렁떨렁 나갔는데 다들 똑같이 물어보는 거예요. 결혼 언제쯤 하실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네, 저기요 십이월 달에 할 거예요. 이렇게. 네, 저기요 십이월 달에 할 거예요. 이렇게. 그냥 내가 자진해서 그때가 아마 시월 달인가 뭐 하여튼 뭐 그렇게 다 물어보니까 내가 이게 완전 예, 그렇게 됐어요.
선생님도 조금 그 분위기 압도당하지.
모르실 때. 어.